대한민국 어느 가정에나 있을 법한 평범하지만 누구보다 성실한 삶을 살아온 여인 김정숙 씨. 그녀의 나이 쉰아홉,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의 아이콘으로 살아왔다. 시댁 어르신들에겐 친딸처럼 살뜰히 살피고 두 아이는 뭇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반듯하게 키워냈다. 누군가는 시대에 뒤떨어진다고 할지도 모르지만 그녀에게 가정은 삶의 전부이자 이유였다. 그런 정숙 씨의 자부심은 일터에서도 빛났다. 요양보호사로 일하며 만나는 어르신들을 제 부모처럼 공경하고 돌봤다. 손 한번 잡아드리는 일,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일에도 온 마음을 다했다. 그렇게 누구보다 열심히 성실하게 가족과 이웃을 위해 살아온 그녀에게 이제는 삶의 큰 전환점이 찾아온다. 마치 내 이야기인 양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그녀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정숙입니다. 올해로 쉰아홉이 되었네요. 남들이 말하는 평범한 인생, 그게 제 삶이었어요. 시집 와서 두 아이를 낳고 남편 뒷바라지에 시부모님 봉양까지 뭐하나. 허투루 한 것 없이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며 살았어요. 젊은 시절에는 다들 살림이 고되다, 애들 키우기 힘들다 해도 저는 꾹 참고 오히려 그 속에서 보람을 찾았죠. 남들이 보면 지극히 평범하고 어찌 보면 희생으로 가득 찬 삶이었다고 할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저는 그걸 헌신이라고 생각했어요. 가족을 위한 저의 선택이었고 또 그만큼 사랑도 받았으니까요. 제가 요양보호사 일을 시작한 지도 벌써 십 년이 넘었어요. 처음에 일 시작할 땐 사실 막막했죠. 어르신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 내 몸이 힘들진 않을까 걱정도 많았고요. 근데 신기하게도 제 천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양원 어르신들 보면서 남의 부모도 내 부모처럼이란 말이 저절로 이해가 갔어요. 거동이 불편하신 할머니 손발이 되어드리고 치매로 힘들어하시는 할아버지 옆에서 말벗이 되어드릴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찡하면서도 뿌듯했죠. 물론 힘들 때도 있었지만 어르신들이 따뜻한 눈빛으로 고맙다고 하실 때면 그 어떤 어려움도 잊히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면서도 저는 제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외쳤어요. 그래, 내 삶은 늘 가족과 남편을 위한 헌신이었어. 다른 길은 없었어. 어쩌면 스스로를 다독이는 주문이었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렇게 평생을 한결같이 가족만 보며 살아왔는데 말이죠. 남편은 유독 혼자만의 시간을 강조했어요. 특히 마흔 줄에 접어들면서부터였나. 술이라도 한 잔 걸치고 들어오면 꼭 농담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보, 나중에 우리 나이 더 들면 다 정리하고 혼자 외국 나가서 살고 싶다. 조용하고 따뜻한 나라에 가서.
딱 나 혼자. 처음 한두 번은 나이 드니 감성이 풍부해졌네 하고 웃어넘겼죠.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친구들 모임에서도 가족 식사 자리에서도 툭하면 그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속으로 어휴, 또 시작이네. 우리 정숙 씨 서운하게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싶어서 눈살을 찌푸리곤 했죠. 여보, 그런 농담은 좀 그만해요. 듣는 사람 마음 상한다니까. 하고 면박을 줄 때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에이, 왜 이래? 농담이지 농담. 하면서 제 어깨를 툭툭 치고 웃어 넘겼죠. 저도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그래, 농담이겠지. 설마 진짜 그럴까? 싶어서요. 그런데 마음 한편으로는 묘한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나는 걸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저건 단순한 농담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언젠가는 정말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 같은 거요. 그런 예감이 제 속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죠. 그 불안감은 거짓말처럼 현실이 되기 시작했어요. 불과 한 달 전부터였나. 남편의 행동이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거예요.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고 퇴근 후에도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어요. 집에서 폰을 붙들고 쉴 새 없이 메시지를 보내고 한밤중에 나가서 전화를 받는 모습도 자주 포착됐죠. 예전에는 퇴근하면 소파에 드러누워 티비만 보던 사람이 갑자기 외출이 잦아지고 술자리가 많아졌다는데 그걸 마냥 모른 척할 수는 없었어요. 밥 먹으면서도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제가 뭐 물어보면 퉁명스럽게 대답하는 남편을 보면서 속으로 생각했죠. 혹시 다른 여자가 생긴 건 아닐까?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들이 제 삶에 그대로 재현되는 것 같았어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들었죠. 매일 밤 침대에 누우면 잠이 오지 않고 남편의 늦은 귀가를 기다리며 온갖 상상의 나래를 펼쳤어요. 어느 날은 참지 못하고 남편을 붙잡고 물었어요. 여보, 당신 요즘 왜 그래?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남편은 피곤하다며 짜증만 냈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그동안 눌러왔던 불안감과 서러움이 터져나오면서 저는 눈물까지 글썽이며 말했어요. 당신 나한테 이러면 안 돼. 다른 여자는 다른 여자는 절대 안 돼. 나를 배신하는 행위하지 마, 제발. 제 목소리가 얼마나 초라하게 들렸는지 몰라요. 그때 남편의 차가운 눈빛을 봤어요. 그는 한숨만 쉬고는 저를 외면한 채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그날 저녁이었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들어오자마자 제게 그러는 거예요.
여보, 밖에 나가서 술 한잔할까? 집 앞에 포장마차 새로 생겼던데 거기서 한잔하자. 무슨 좋은 얘기를 하려는 건가 싶어 저는 별 생각 없이 따라 나섰죠. 소주잔을 기울이며 그날도 저는 남편의 달라진 태도에 대해 조심스럽게 꺼내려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제 말을 자르더니 너무나도 태연한 목소리로 그러는 거예요. 정숙 씨, 우리 이제 졸혼하자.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졸혼이라니? 지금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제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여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졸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차라리 이혼을 하자고 해. 졸혼이 무슨 포장이야, 포장은. 제 목소리가 얼마나 격앙되었는지 포장마차 안에 다른 손님들이 일제히 우리 쪽을 쳐다볼 정도였어요. 하지만 남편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냉정하게 제 말을 이었어요. 좋아. 당신이 원한다면 이혼하자. 그게 좋겠네. 이혼. 이혼이라니, 제 인생에 이혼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현실적으로 들릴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농담처럼 하던 혼자 외국 가겠다는 말이 기어이 현실이 된 건가요? 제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가슴이 너무 아파서 마치 제 삶의 모든 기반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죠. 온몸에 피가 식는 것 같았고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 자리에 그대로 얼어붙은 듯 멍하니 남편의 냉정한 얼굴만 바라봤죠. 시청자분들도 이때 저처럼 주먹을 꽉 쥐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날 이후로 저는 억울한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잠을 자려고 누우면 천장이 빙글빙글 돌았고 눈을 감으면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결혼 이십오 년 동안 제가 대체 뭘 잘못한 건가요? 아이들 키우느라 허리 한번 제대로 펴본 적 없고 시부모님 돌아가실 때까지 병간호하며 뒷바라지하는데 제 청춘을 다 바쳤어요. 남편 뒷바라지하며 내조에 힘썼고 살림은 또 어떻고요. 이 한몸 부서져라 일하면서 가족만 바라보고 살아왔어요. 친구들이 바람도 좀 쐴 겸 여행이라도 가자고 할 때마다 나는 시간이 없다. 집에 신경 쓸 일이 너무 많다면서 한 번도 제대로 된 휴식도 취해보지 못했죠. 내 옷 하나 사는 것도 아까워서 남편 옷, 애들 옷 사는 데만 돈을 썼어요. 젊은 시절 꿈꿨던 나라는 존재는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희생하다 보니 어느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 같았죠. 그런데 이제 와서 졸혼이라니? 혹은 이혼이라니? 저는 모든 걸 헌신했는데 저에게 남은 건 이 허탈함과 배신감뿐이라니.
나 하나만 희생하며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졸혼이라니. 이 말이 자꾸만 입안에서 맴돌고 억울해서 숨이 턱턱 막히는 것 같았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울부짖고 싶었지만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았어요. 수십 년을 살 맞대고 살았던 남편의 냉정함이 칼날이 되어 제 심장을 꿰뚫는 것 같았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대목에서 내 얘기 같다며 공감하며 눈물을 흘리셨을 거예요. 저만 이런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것 같네요. 너무나 혼란스러웠기에 저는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 이 상황을 털어놓았어요. 오랜 세월 함께한 친구들이라 제 속마음을 다 이야기할 수 있었죠. 그런데 친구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어요. 순옥이는 마음 떠난 사람 억지로 붙잡아봐야 너만 힘들어. 이젠 내 삶을 살아라며 저를 다독였어요. 영희는 좀 더 현실적이었죠. 정숙아, 아무리 그래도 이혼은 너무 큰일 아니냐? 내 나이에 이혼하면 나중에 후회할 일 생길 수도 있어. 졸혼이라도 좋으니 붙잡고 버텨봐. 주변 시선도 그렇고 미숙이는 대뜸 화를 내면서 야, 김정숙. 내가 바보냐? 평생 남편 뒷바라지만 하다가 내 인생 다 바쳤는데 이제 와서 졸혼? 내가 보기엔 이혼이든 졸혼이든 상관없어. 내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라고 격분했어요. 친구들의 각기 다른 조언에 저는 더 혼란에 빠졌어요. 어떤 것이 제 인생의 옳은 선택일까요? 남편을 붙잡고 지금의 삶을 유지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할까요? 밤낮으로 잠 못 이루며 고민하고 또 고민했죠. 제 인생의 방향키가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나 자신만을 위해 뭔가를 결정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는데 늘 저를 딸처럼 아껴주시던 박 여사님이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죠. 여보게 김 선생. 인생은 남이 아니라 자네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해. 남의 시선에 맞춰 살다 보면 정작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법이야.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평소에도 어르신들의 지혜로운 말씀에 감탄했지만 그날따라 그 말씀이 제 가슴 깊이 파고들었어요. 마치 저에게 하는 말인 것처럼 너무나도 강렬하게 와닿았죠. 그래, 나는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 누구의 며느리로 살았을 뿐 정작 김정숙이라는 사람의 삶은 어디에도 없었구나. 평생을 가족과 남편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다고 자부했는데 사실은 저 자신을 돌보지 않았던 거였죠. 그날 이후로 저는 남편의 졸혼 선언, 친구들의 조언, 주변의 시선 이 모든 것들이 점차 의미 없는 것이 되어감을 느꼈어요. 중요한 것은 오직 저 자신 김정숙이었으니까요. 나는 나 김정숙으로 살아갈 자격이 충분하다.
누구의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온전한 나 자신으로 당당하게 설 자격이 있어. 비로소 저는 온전히 저 자신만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깨달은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더 이상 남편의 제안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졸혼이든 이혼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이제는 중요하지 않았죠. 중요한 건 제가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새로운 길을 걷는다는 사실이니까요. 졸혼이든 이혼이든 나는 이제 내 길을 간다. 제 안에서 이런 선언이 울려 퍼졌어요. 더 이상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않기로 했죠. 오히려 제 안에서 뭔가 새로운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 같았어요. 이제 저는 억지로 감정을 붙잡거나 지난 세월을 후회하며 미련에 사로잡혀 있지 않아요. 저는 지금 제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오후 요양원 근처 벚꽃길을 혼자 걷고 있었어요. 흩날리는 벚꽃잎 사이로 햇살이 부서져 내렸죠. 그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저는 문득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제 마음은 한없이 평화로웠고 두 발은 새로운 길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었죠. 뒷모습마저도 당당해 보이는 정숙 씨의 발걸음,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마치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듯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결국 나 자신이었다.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다. 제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이 희망을 얻고 공감하고 시원한 카타르시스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혹시 길을 잃고 헤매는 분들이 있다면 부디 용기를 내시길 바랄게요. 우리 모두는 자기 삶의 가장 빛나는 주인공이니까요.